우산을 가리시는 것도 없는 것
오, 그럴 필요가 없어요, 지금. 오늘 해보니까, 의도적으로 얼굴을 가리고 싶다 그런 느낌을 전혀 못 가졌어요.
계획이나 희망 같은 게 있으시면 어떤 게 있으세요?
웃음부터 시작해서 긍정적으로, 긍정적으로. 그런 것을 이론에 불과하다가 아니고, 우리 한번 해보자. 아, 내가 이 우산을 들고 사람들에게 웃음을 줘보자고 적극적으로 나섰듯이, 그게 정신적인 거든, 물질적인 거든.
보통 우산이 아니네요.
네, 그렇습니다. 좀 말하자면 필로소피적인 우산입니다. 네.
근심 걱정 모두 던져버리고 웃고 싶은 사람들은 할아버지의 빨간 우산 섬으로 come on!
제보를 받고 한 걸음에 달려간 곳은 충주.
저기 혹시 제보하셨어요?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예, 안녕하세요.
아, 두 손가락으로 저희 동네에서 못하는 일이 없으신 분이 계셔가지고요. 동네에서는 그분을 두 손가락에 맥가이버라고 불리고 있어요.
두 손가락에 맥가이버요?
예.